어느 날 한 성도로부터 솔직한 심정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쓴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저는 어쩜 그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하나님 자녀의 신분은 고사하고 내가 왜 세상에 태어났으며 왜 살아야 하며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고작 우리 식구 먹고 살고 애들 키우는 육신적인 것에만 매여 살았으니 지금 생각해보면 저 자신이 참으로 한심하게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저를 보시고 얼마나 그동안 답답해 하셨을까요? 그래도 주님께서 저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늦게나마 깨닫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동안 저는 늘 영적인 갈급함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가 놀러와서 하는 말이, 남매 중에 큰애는 아빠를 닮아서 느리고 자기 할 일도 알아서 하지 않고 뭘 시키면 엄마는 항상 나만 시켜라며 투정을 부리는데, 둘째는 시키기도 전에 알아서 할 뿐더러 뭘 시키면 마음에 쏙 들게 잘한다며 한 배에서 나온 두 아이가 어쩌면 이렇게 다를 수 있느냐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자식이라도 다 같지가 않아. 역시 나와 마음이 통하고 내 말을 잘 듣는 자식이 더 예쁘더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그 큰애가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자기 기분대로 살면서 일이 잘 안 되면 부모에게 불평하는 것처럼 이제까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지 못하며 살았던 것은 내가 주님과 마음이 통하지 않아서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깨닫고 나니 하나님께 얼마나 미안하던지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이제까지는 제 생각과 기준에 따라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길과 진리와 생명 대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 싶습니다. 현재 저의 믿음으로는 힘이 하나마 생명을 살리는 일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모처럼 기쁜 소식의 편지를 받고 제가 격려의 마음을 담아서 답장을 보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봄의 선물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순식간에 이처럼 신선하고 화려한 마음으로 우리를 바꿔놓지는 못할 것입니다. 산과 들에는 새 생명이 넘치게 솟아오르고 진달래와 개나리꽃도 화려하게 피어오릅니다. 대자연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온몸과 피부로 느껴집니다. 그 은혜 속에서 제가 다짐한 것이 하나 있는데, 이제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더 이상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오직 감사만 하며 살아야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신 은혜만 해도 너무 많고 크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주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철없는 자식이 공부는 안 하고 자꾸 용돈만 더 달라고 하는 것처럼 주신 은혜에 감사할 줄은 모르고 자꾸 달라고만 했으니 얼마나 모자란 자식입니까? 철없는 자식일수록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에게 자꾸 달라고만 하더군요. 낳아서 키워주고 먹여주고 공부시켜주고 이미 다 줬는데 뭘 그렇게 더 달라는 것인지요. 이제 다 컸으니 부모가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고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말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요구만 하는 신앙은 아직 영적으로 철이 덜 든 미숙한 상태입니다. 나이가 30이 넘어서까지 부모에게 자꾸 달라고만 하는 자식은 부모를 속 터지게 하는 모자란 자식이지요. 제대로 된 자식이라면 이제 부모를 위해 무엇을 해드릴 것인가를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해야겠지요. 하지만 애석하게도 많은 성도들이 죽을 때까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달라고만 하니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유아기적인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큰 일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어떻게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사실 교회 안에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모두 자기 육신을 위한 인생일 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실질적으로 생산성을 창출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는 성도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사원이 회사를 위해 실질적인 생산성을 창출해내지 못하는데 회사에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고 월급을 올려줄 수는 없지요. 성도가 자신의 육적인 생존을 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기 직무를 다할 때 하나님 나라에서도 그를 존귀하게 여기고 그를 전폭적으로 도와줄 수 있지요. 지극히 상식적인 논리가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1차원적인 신앙생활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종전의 우상을 섬기던 방식으로 현세적인 축복 위주의 기복신앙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나마 집사님께서 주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남은 인생을 주와 복음을 위한 인생으로 결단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복음 안에는 신비의 세계가 있습니다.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되어야 하는데 해도 해도 안 되는 것도 이상하지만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정확한 예수, 정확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 성도로서 누려야 할 총체적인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 것이 복음 안에 있는 신비입니다. 성도가 복음의 세계 속에 들어가서 이 놀라운 은총과 신비를 삶 속에서 체험하면서 살면 봄에 솟아나는 생명들처럼 성도의 삶에 활력이 솟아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